햄버거가 엄청 작네요, 맞죠? 음. 기준이 일단 크기는 엄청 작은 것 같고.
음. That's different.
우리 내 미국 처음 왔을 때 이사장이 인앤아웃 데리고 왔다 아이가?
그랬나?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사장 안녕하시오?
안녕하십니까 이사장님. 자, 저희는 오늘 미국의 대표적인 햄버거 프랜차이즈 여덟 군데 햄버거를 하나씩 맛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만에 여덟 군데 모두 돌아다니면서 햄버거를 다 이렇게 모아왔습니다, 여러분. 오, 박수!
자, 여기서부터 햄버거를 소개해드리면 이제 여기에 버거킹, 인앤아웃, 칼스주니어, 그리고 여기가 Shake Shack, 그리고 이쪽이 어디야 맥도날드, 그리고 파이브 가이즈, 그 다음에 jack in the box, 그 다음에 The Habit.
인앤아웃, 주니어, 맥도날드, 나이스, 해빗버거. 아, 아 준비됐습니다, 이사장.
이사장 준비됐나? 이사장 행복한가?
한번 가야죠.
행복, 한번 행복해져 보겠습니다.
행복합니다, 이사장.
자, 햄버거 리뷰 시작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첫 번째 버거는 저희가 제일 첫 번째로 픽업을 했던 쉑쉑 버거입니다. 메뉴는 저희가 뭘 했죠?
Smoke Shake.
Smoke Shake. 어, 아마 가장 인기가 많은 햄버거 중 하나를 저희가 선택을 했습니다. 자, 쉑쉑버거. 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란.
자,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쉑쉑버거에 과연 봤을 때 아니 구성물은 엄청 좀 꽉 찬 느낌? 저희 지극히 주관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어, 참고만 해주시는 용으로 알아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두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시죠. 잘 먹는 걸 보니 아주 말없이 먹어보겠습니다. 이사장 햄버거는 한 입.
네, 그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뭔가 신선한 맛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다만 야채를 좋아하지 않으신 분께서는 좀 약간 거부 반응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깔끔한 느낌, 한 입에 쏙 들어가니까 <laughs> 깔끔하게 맛있는 느낌으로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버거는 바로 뭡니까, 이사장?
Jack in the Box.
Jack in the Box입니다.
네, 거의 한국의 롯데리아급으로 정말 어디서든 볼 수 있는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높은 프랜차이즈입니다.
켰는데 이 햄버거의 이름은 뭡니까, 이사장?
Ultimate Bacon Cheeseburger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칠 점 삼팔 달러. 단면을
보시면은 자, 위에 베이컨 그리고 치즈 그리고 패티 두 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패티 두 장 사이에 또 치즈가 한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 야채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맞죠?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아,
약간 고등학교 매점에 파는 햄버거 느낌.
일단 고기의 맛이 상당히 강합니다.
음.
야채가 없어서 저는 좀 아쉽습니다. 햄버거 그 야채 없는.
그냥 진한 육향, 그냥 일종의 고기 맛을 느끼고 싶은 그 버거를 좋아하신다면 저는 오히려 잭인더박스가 쉑쉑보다는 훨씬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음.
이상 이번엔 뭔 버거요?
자, 이사장 이번에 소개할 거는 바로 이거 아니다. 자, 세 번째 햄버거는 바로 칼스 주니어 버거입니다. 캘리포니아에 있으면 진짜로 많이 봐요. 보니까 네 번째로 여기서 점포가 가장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름이 뭐지, 이사장?
Western Bacon Cheeseburger. 한번 잘라봐라 이사장.
벌써부터 배가 조금 부르. <laughs> Hi 가세요. <laughs> 지금 룸메이트가 지금 또 저를 또 찍고 있네요.
따라라 헤이 윌 사장.
부끄럽게 또. 우리 이사장.
<laughs> 미국 사람들 아이가?
아메리카노.
자, 버거 한번 보여주세요. 다음에.
근데 크기가 아까 쉑쉑보다는 확실히 좀 크죠?
아, Cheers.
Cheers. <laughs> 솔직히 이거는 좀 애매한, 이도저도 아닌? 애매합니다. 이게 뭐 고기도 아니고 이게 뭐 좀, 좀 아쉬움이 좀 있는. 자, 그 다음 햄버거는 바로 해빗버거입니다.
해빗버거.
여러분들 이거는 이름은 찰버거라고 가장 어, 유명한 버거 중 하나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단면을 한번 보실까요? 오, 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아, 이 사장.
자, 다른 것들과 단면 비교 어떻습니까?
어, 어, 아, 너무 찌.
건강해 보이는 게 초록색이 많으니까 좀.
오케이.
음, 괜찮네요, 맛이. 나쁘지 않아요. 자, 다섯 번째 햄버거는 바로 여러분, 우리에게 제일 친숙한 맥도날드.
McDonald's.
맥도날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다 알고 계시는 맥도날드 시그니처 빅맥 버거입니다.
아, 다 해먹네, 다 해먹네. 아이고.
단면 짜잔. 맥도날드. 다 드레싱 약간 좀 싱거운 느낌으로 표시가 표현이 됐고, 미안하다 맥도날드. <laughs> 하지만
일단 약간 너무 심심하다는 느낌이 좀 있었는 것 같고.
오케이, 자 여러분, 여섯, 여섯 번째 햄버거입니다. 바로바로 Five Guys 맞나?
베이컨 치즈버거.
베이컨 치즈버거. 일단 햄버거 크기가 상당히 압도적입니다 이게. 자, 잘라보겠습니다. 어, 와우, 이거 오, 단면이
음, 음, 맛있다. 정감하네, 정감하네. 어, 이건 진짜 맛있어, 먹자마자.
음,
딱 패티를 찝는 순간에 육즙이 그냥 주르륵 그냥 흘러나와 버리네요. 아, 진짜 고소해 맛있다.
어 진짜 음, 이건 진짜로 이게 맛있, 그만큼 진짜 괜찮네.
음, 아.
음, 비싼 이유가 있네. 십일 불 십육 전?
음.
오, 맛이 어떻소?
I this is my favorite one so far.
음.
음, 아. 자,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일곱 번째 버거, 인앤아웃 버거입니다. 고맙소. 자, 와, 이 단, 이게 단면이 참 이쁘네.
아주 정직하네.
비주얼이 아주 이쁘네. 가스윌 이사장 기억나나? 우리 내 미국 처음 왔을 때 이사장 인앤아웃 데리고 갔다 아이가?
그랬나?
Oh my god. 음. 가성비에서 진짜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다 진짜. 이거 오 불도 안 하는데 단품이. 와, 근데도 조화가 엄청 잘 돼 있어. 아, 이게 참 맛이 괜찮네. 자, 여러분, 오늘의 드디어 마지막 버거는 바로 버거킹 와퍼. 와퍼. 자, 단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뭔가 뭐 좀 부족한데?
약간 맥도날드처럼 소스가 뭔가 빠져서 뭔가 처음에 뭔가 좀 너무 너무 담백한 느낌?
어, 딱 그 맛이야. 어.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유명한 햄버거들을 다 모아가지고 저희가 한번 먹어봤습니다. 먹어봐서 총평을 하는데, 아까 제가 앞서 말한, 말씀드린 것처럼 다 이건 저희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첫 번째로 제 입맛에 맞는 거는 쉑쉑이 난 그 약간 그 매콤한 맛이, 그 다음이 파이브 가이즈 그 육즙이 아주 그 고기의 육즙이 아주 좋았습니다. 세 번째는 역시 인앤아웃이 아닐까. 에이, 역시 미국의 삼 대 버거라는 이유가 전 있는지는 알겠어요. 왜 그런지.
Yeah, my top three. My top three. One, number three is um, Shake Shack. Number two is In-N-Out.
야채도 다르고 소스도 아주 맛있어. 먹어 싸잖아.
And then number one is um Five Guys. Yeah, Five Guys.
<laughs>
Yeah.
자, 저는 아 일단 칼스 주니어 좀 약간 굉장히 자극적인 맛. 그 이 위는 역시 인앤아웃, 인앤아웃 일 위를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대망 일 위는 Five Guys. Five Guys 진짜 패티 하나는 뭐 반박의 여지가 없습니다.
음...
고기 두께도 이마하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햄버거, 햄버거 투어 및 리뷰를 모두 마쳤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저희가 찾아뵙겠고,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자!
행복하자.
It's not a meat?
임파서블 와퍼는 고기가 아니라 콩고기래.
고기가 아니야? 이제 말하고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러는 거지.
음.